이건희회장의 생애와 철학. 어린 시절을 포함한 생애. 이건희 회장은 삼성그룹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킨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기업인이며 그는 1942년 대구에서 삼성그룹 창업주 이병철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일본에서 유학하며 와세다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하였고 이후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교에서 경영학 석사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1966년 삼성그룹에 입사하여 동양방송과 삼성물산 등에서 경영 수업을 받았으며 1987년 부친의 별세 이후 삼성그룹 회장에 취임하였습니다. 이건희회장의 인생 철학. 이건희 회장은 변화와 혁신을 경영 철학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그는 마누라와 자식만 빼고 다 바꿔라는 말로 유명한 프랑크푸르트 선언을 통해 기존의 방식을 탈피하고 새로운 경영 방식을 도입하였습니다. 또한 품질 경영을 강조하며 품질은 생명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명언, 마누라와 자식만 빼고 다 바꿔라. 품질은 생명이다. 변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 위기는 곧 기회다. 1등이 아니면 살아남을 수 없다. 현장에 답이 있다. 고객의 신뢰를 얻지 못하면 미래는 없다. 도전하지 않으면 발전도 없다. 인재가 곧 경쟁력이다. 글로벌 마인드를 가져라. 이건희회장의 업적. 이건희 회장은 삼성그룹을 국내 기업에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리더십 아래 삼성전자는 반도체, 스마트폰, 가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 1위의 위치를 확보하였습니다. 특히 1993년 프랑크푸르트 선언을 통해 품질 경영과 혁신을 강조하며 삼성의 체질 개선을 이끌었습니다. 이건희 회장에 대한 헌사. 한국 경제를 세계에 알린 거인, 혁신의 아이콘, 글로벌 리더십의 표본, 품질 경영의 선구자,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은 개척자, 삼성을 세계 정상에 올린 주역, 도전 정신의 화신, 미래를 내다본 visionary, 인재 경영의 실천자, 한국 산업의 선구자. 프랑크푸르트 선언과 반도체 사업 진출. 프랑크푸르트 선언. 이건희 회장은 1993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삼성의 임원들을 모아 마누라와 자식만 빼고 다 바꿔라는 강력한 변화를 촉구하는 선언을 하였습니다. 이는 삼성의 경영 방식을 근본적으로 혁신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품질 경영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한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반도체 사업 진출. 이건희 회장은 1980년대 초반 반도체 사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대규모 투자를 결정하였습니다. 당시 많은 이들의 우려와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는 과감한 결단으로 반도체 사업을 추진하였고, 이는 현재 삼성전자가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대표적인 일화 프랑크푸르트 선언. 1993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임원들을 모아 3일간 강도 높은 회의를 진행하며 변화를 촉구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마누라와 자식만 빼고 다 바꿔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불량품 소각 사건. 1995년 구미 공장에서 생산된 휴대폰의 불량률이 높자 이건희 회장은 직원들 앞에서 15만 대의 불량 휴대폰을 소각하며 품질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현장 경영. 이건희 회장은 종종 현장을 하고 삼성 매장을 방문하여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개선점을 찾았습니다. 디자인 혁신. 1996년 디자인 혁신을 위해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을 초청하여 삼성의 제품 디자인을 개선하였습니다. 인재 중시. 이건희 회장은 인재가 곧 경쟁력이라며 우수한 인재 확보를 위해 글로벌 인재 채용 프로그램을 도입하였습니다. 스포츠 지원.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을 창단하고 스포츠 발전을 위해 적극 지원하였습니다. 문화예술 후원. 이건희 회장은 삼성문화재단을 통해 예술과 문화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국립중앙박물관과 국립현대미술관의 삼성 소장품들을 기증하며 한국 문화유산의 보존과 대중화를 이끌었습니다. 그의 기증품 중에는 겸재 정선의 작품과 조선 백자 등 귀중한 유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요 인물과 관계. 이병철 삼성그룹의 창업주이자 이건희 회장의 아버지로 이건희가 경영자로 성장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끼친 인물이며 이건희는 아버지로부터 삼성의 경영 철학과 리더십을 전수받았습니다. 이재용, 이건희의 장남으로 현재 삼성그룹의 경영을 이끄는 인물입니다. 아버지의 경영 철학을 이어받아 삼성의 글로벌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주영 회장, 현대그룹 창업주로 이건희와는 한국 재계를 이끄는 선의의 라이벌 관계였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방식으로 한국 경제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김대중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이건희 회장과 협력하여 한국 경제 구조 개혁과 IT산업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두 사람은 경제 위기 속에서도 한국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스티브 잡스, 애플의 창업주로 삼성과 애플은 스마트폰 시장에서 경쟁 관계를 형성했습니다. 이건희는 잡스의 혁신 정신을 높이 평가하며 삼성의 스마트폰 전략에 적용하려 노력했습니다. 그가 꿈꾸는 미래와 남기고자 하는 이야기. 이건희 회장은 삼성뿐만 아니라 한국 경제 전체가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하기를 꿈꾸었습니다. 그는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만이 기업과 국가를 발전시킬 수 있다고 강조하며 삼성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특히 그는 다음 세대에게 품질과 신뢰는 기업의 생명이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지속 가능한 경영과 윤리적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기술과 인재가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신념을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서 삼성의 역할을 지속적으로 확장하고자 했습니다.
결론. 이건희 회장은 단순히 기업의 성공을 넘어 한국 산업의 경쟁력과 글로벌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한 인물입니다. 그는 품질과 혁신, 인재 중심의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삼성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켰으며 이를 통해 한국 경제의 비약적인 발전이 이뤄지했습니다. 핵심 교훈. 변화와 혁신 없이는 미래를 열 수 없다. 품질은 기업의 생명이며 이를 위해서는 모든 것을 바꿀 각오가 필요하다. 인재와 기술은 지속 가능한 성장의 핵심이다. 이건희 회장의 업적과 철학은 오늘날의 삼성뿐만 아니라 한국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며 그의 이름은 혁신의 상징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